선글라스 삼. 내일 놀러 가는데 스트레치 엔젤스에서 이렇게 옷을 고릅니다. 기호 일 번 휴양지에 온 핑크걸. 어떻게 더라? 야, 이 번. 어때요? 힘들러. 초록색 예쁜 것 같은데? 휴양지 걸. 이틀을 굶고 참지 못하고 이걸 먹습니다.
Stars.
비야 멈춰!
Finding us right where we are. Your lips. I deserve it, but there's nothing better. Don't know how I ever did it all without you. My heart is about to, about to jump out of my chest. Feelings they coming.
여기는 저의 summer vacation. 우와, 그니까.
나 여기.
우와, 미쳤어. 아니, 이것이 리얼이다. 다락방으로 오실래요?
여기 다 미쳤어요.
너무 뜨거워. Holy shit. 이렇게 김밥도 주셨습니다. 김을 넣습니다. With 향아. Let's go. 어, 유튜브 찍어도 돼요?
네.
<laughs> 와, 웃겨. 멋있어요.
다녀올게.
네. 우와. 물개다, 물개. bikini로 갈아입었습니다. 꺄. 아! 야, 나한테 개 깊은데? 아! 긁혔어. 아! 어떻게 수영해? 아니, 아니 수영을 어떻게 하냐고. 아, 머리 풀렸어. 어머, 아.
도와주세요.
온더 티비.
와, 비 맞는다. 미쳤어. 간다. 갈게. 갈게. 어떡해? 수영 대결해볼래? 어떻게 하네. 어떡해? 어? 아, 뭐야! 가는 거 없어! 야! 아니.
윈.
아니. 어, 추워. 어, 추워.
한 번 더.
하나 찍어줘.
한 번 더.
여기 봐.
에이.
에이. 뭐 매달려볼까?
언니 배영 할 수 있어. 아, 못하지. 안 된다.
배영 어떡해?
아, 추워서 들어갈래. 아, 너무 추워.
진짜? 배영 어떡해?
뒤로 누워.
냅다 누워, 냅다. 냅다.
으아!
<laughs> 냅다 눕고 발을 이렇게 첨벙첨벙.
알았어. 잠깐만.
어.
힐링. 점프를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. 찌찌 가리고. 하나, 둘.
좋아 보이세요.
감사합니다.
수영장으로 삼행시 갈까요?
아!
수.
에?
<laughs> 수. 수영장 삼행시. <laughs> 영.
수영하는 날. 영차, 영차!
장.
장난이다! 어때?
Good!
감사합니다.
앞으로 한번 쑥. <laughs> 오케이.
아.
오케이.
엉망입니다. 숙소는 엉망이에요. 여기 안에도 사람 있어요. 인사해주세요. 제 유튜브인데 왜 자꾸 이거 올릴 거야? 하하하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호두. <laughs> 좀 이따 바베큐를 여기서 먹을 겁니다. 야외에서도 먹는 것 같은데?
응. 야외에서 구워. 굽는 거.
홀리빙!
여기서 숯불을 만들어서.
이제 정리를 다 하고 요리를 하고 있는 그녀. 요거트 만들어주세요. 홀리뱅! 사진 찍어야겠다.
네, 찍어줄게요.
호이.
자, 여기 있어.
사랑을 담아. 됐어 이제.
짜란. 어.
굿잡 미안.
오라버니 하나 주시고 오시고요.
재료. 네.
두께는 좀 도톰하게 구워도 될 듯.
네. 오케이.
응.
어?
도톰하게 한 이, 이 정도? 손가락 한 마디 정도?
지금 이 상태로? 잘라?
아니, 크게 한번 썰고 껍질 다 깐 다음에.
오케이. 얍! 그 다음에 이렇게.
응. 그 손가락 한 마디로 썰어주세요.
오케이. 제가 해보겠습니다.
해봐. 해주세요. 이거를 먼저 하라 했어.
완성! 됐습니다!
동영상에서는 이거 버튼이 있던데.
진아! 이거 불 한 번만 켜줘.
어.
할 줄 알아요?
그럼.
<laughs> 오빠 불 한 번만 붙여줘.
오예. 오빠 한 번만요.
<laughs>
저희가 유일하게 못하는 거예요, 불.
엔.
오, 미요. 멋지다, 멋져!
멋있다, 멋있다.
역시 남자.
아!
숯을 여러분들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,
네.
튀어요.
숯은 태워야 되는 거예요.
네.
아, 세워요.
태워요, 태워요.
아니요, 아니요.
세워요.
태워야 된다고요.
선글라스 끼실래요? 눈에 튀면 어떡해요?
네, 주세요.
여기요. 눈에 튈 것 같은데? 여기 봐주세요. 어, 멋지다, 멋져!
멋지다, 멋져.
<laughs> 멋지다. <laughs>
와우!
와, 불 붙였어?
오빠 멋져요. 이제 들어가서 쉬세요. <laughs>
담배를 하나 피고, 어? 혹시 콜라를 한 잔 줄 수 있겠나?
당연하죠, 당연하죠. 아, 성공한 당신에게 콜라를 꼭 드리지요.
그럼요. 덕분에 고기를 먹게 됐네.
퓨, 퓨. In the 후. 진이가 불을 붙여줬어요. 향이가 이렇게 해줬습니다. 맛있겠다. 비비.
진아 언니가 썰어줬어요.
감사합니다. 불을 굽고 있는 그녀.
이제 세졌습니다. 아, 속 시원해.
역시 한국인은 빠르게. 음. 음.
이름 진화와 음식이 나오지?
감사합니다.
You're welcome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예, 예.
근데 오늘 여기 왜 온 거죠, 갑자기?
귀여워.
사진 찍으러.
어.
여긴 잘 수가 없어요.
음.
왜요?
어, 벌레가 개 많던데?
어.
음!
맛있어?
음.
잘 먹겠습니다. 역시 한국인은 국물인가요?
음.
응.
음? 그 뭐죠? 원피스가 사람을 망쳤다.
해야! 일살 나무베기!
왜 동영상 찍을 땐 못 차?
뿅!
<laughs> 밤이 된 트리하우스 예쁘네요. 제가 여기 다이빙을 해보겠습니다. 찍어주실래요? 죄송합니다.
가능해요.
음.
널 보내준 게 아니야. 거기 날씨가 어때? 나의 하늘과 밤의 밤.
향아야 어때? 어떻게 생각해?
돌아와! 나에게! 난 너뿐이야!
서울에 도착했어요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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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질래?
아니 유튜브에 이거 올린다.
무서워.
어디 감히 그런 말을.
든든하다.